나한테만.
왜 하필.
좋아요.
<laughs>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 먹으러 가면은 올 것 같아.
타워 검사. 아무도 없고요. 왜 애들이 아무도 없지? 3번에? 오케이.
카로슈 방.
아유.
걸로 라이언 같다.
거기 너무 들어갔어? 쟤네 차우트씨가 갈 듯.
해보는 게
난 여기서 죽을 생각 없어.
저거, 아.
카로슈 방?
살리셔 컷.
나이스.
엄마 살려줘라!
<laughs>
방
감사합니다.
아하.
카로슈랑 방 그거에. 카로슈 방, 카로슈 방.
그것까지는 제가 살려드릴 수 없어요.
잭 상태, 잭 상태.
바로 쳐 있을지 몰라.
엘리처 족고수룩이다. 큰일났다.
이거,
아이고.
아, 카르시 스텝 빠졌다.
나 죽었다.
안 보여.
엘리셔 개피.
죽을 뻔.
지금 오른쪽에서 계속 알짱거려가지고 라이언이 못 들어갔어. 이거 우리가 얘 따는 사이에 왼쪽에 타워 털린다. 응.
어?
아예 뭐.
아, 트루퍼 어그로.
말도 안 돼.
내가 뺐어, 내가 뺐어, 내가 뺐어.
어허. 오케이, 오케이. 해봐 되나?
어씨.
쟤네 앞에 아직 있는데.
1번 많이 까놨어.
어그로 뺄까?
해도 돼?
잡자, 잡자, 그냥.
앞에 엘리셔.
오케이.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고.
뒤에 라이언.
뒤에 뭐 아래 뭐야 저거.
네.
아야. 클리브 궁.
무시하고 앞에 갈게.
지금 뭐야?
클리브 뒤로 온다. 클리브 뒤로 온다.
응.
클리브 뒤로 온다. 클리브 뒤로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방목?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고.
나이스.
오케이.
아, 까비.
깨비 깨비.
어. 찢어주지.
아우. 중앙에 엘리셔?
아이고, 네.
어, 맛있디, 얘.
아! 아!
<laughs>
아! 아, 우리 팀 트릭시 인성.
<laughs> 뭐야, 무효.
아, 인성 0.3후 드립니다.
저런.
오케이, 아직 살만하다. 0.7 호만큼 살만하다.
이거 루시가 먹으면 되겠다. 컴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괜찮은 판단이었어.
이거 바로 수 있어?
와.
아.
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사람 살려. 나, 우와.
어, 나 죽었는데?
라이언 뭐야? 라이언 뭐야?
아.
라이언 10호인데?
아유, 좀 멋있었어?
와, 존나 멋있어.
아, 나랑 안 돼.
만개하리라.
잠깐만. 오, 감사합니다. 어. <laughs>
<laughs> Flag 세웠잖아. 아, 바늘, 아. 바늘 날렸으면 다 묻었는데. 오.
엘리셔 이셔 같다.
오케이.
이상했네.
네.
엘리셔 블링크 있나, 이거?
있어.
아, 못 먹었다.
네. 나 죽었다.
오, 쉣.
가주 가주.
어, 나간다. 어, 안 나간다.
복수라도 사줘야겠지. 괜찮아.
네.
어, 나 천상비 캔슬됐어.
크코, 크코. 엘리샤 이기고,
예.
나이스.
아.
크코를 트릭시가 먹으면 되겠다.
<laughs> 아, 약간 영준이가 쿨쇼 누가 먹으면 되겠다 하는 거 약간 <laughs> 신 점지해주는 것 같아.
어?
<laughs>
어떤 거?
<laughs> 신이 점지해주는 것 같다고.
아, <laughs>
우. 맞아.
나이스.
잘했어.
오, 디디디.
오케이, 오케이.
아, 나를 버리고 가시.
아, 오케이.
나이스. 와, 나이스. 좋아.
아, 뭐야.
와, 뒤에서 나오냐, 애들이.
아유, 왜 이렇게 뭐, 왔다 갔다 거려, 캐릭터가.
어. 오케이.
뒤에,
클립을 아직 오른쪽에 있었는데?
아무도 없어요.
간다.
뒤로 세 명이 돌아왔어.
얘네 뒤돌아온 거.
아유, 사근이라 너무.
아니, 뭐, 근캐들인데.
에바다, 사근이라.
루시 조심. 왼쪽에서 누구 나올.
네, 반월이 감지해줄 거야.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고마워. 이 정도.
형님같이.
갈 필요가 없구만.
나 왜 또 정신 차린 건 노티지?
난 정신 차리니까 왜 링 하나도 안 샀지?
<laughs> 우리 원딜러 상태가 이상해.
<laughs> No. 바로 사.
그래.
저항 빠졌고.
오, 엘리쇼 또
잭, 여기서.
오케이.
오, 에반데, 저거?
나 거기서.
이거.
잠깐만.
아, 반월 공중분해도 했어.
터치다운 뺐다?
오케이.
아, 1, 2초 초계 피해 블링크 없어.
오케이.
이거,
나이스.
둘. 아! 나 반월 안 맞았어.
야, 이거
괜찮은 판단이었어.
왜, 저거 안 되냐, 시프트?
그러니까.
왜 이러면 동족인데.
아니야.
아, 요즘 좀 이상해.
요즘? 요즘이 한, 요즘 이상한.
그러니까 그 패치하고 나서가 더 이상해졌어요. 이제 기상무적 타이밍인데 갑자기 흰색 됐는데 계속 길 들어가고.
어.
그거는 근데 늘 그랬어요.
얘들.
근데 이게 옛날에는 그 상태로 무적되거나 그러잖아요. 흰색 된 상태로 이제 공중 가면 갑자기 흰색이 풀려. 그리고 다시 맞아.
오케이, 오케이.
물 수 있나?
어, 그러고 보니까 클립이 있네?
아니.
아이고, 짧다.
쭉 되나, 이거?
얼른 차가운데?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나 공 들어왔다.
지금 이 전쟁을 끝내겠어.
어,
어? 아, 한방 못 맞춤. 엘리샤 반피.
아, 어?
웨슬리 카인도 고르면은 장전되는 걸 넣어줬으면 좋겠다.
최후의 방아쇠를 당길 순간이 왔어.
그럼 진짜 섬난구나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철거반 다음 걸로 바늘 한번 튕기면 왜 이리 안 나오네?
무적 있는 것도 보고.
블링크, 공.
네. 응.
잭, 잭!
저 들어갔어.
저거 너무, 클리브한테 너무 죽었다.
어, 비단향 날리면 안 될랐나?
쭉 오는 거 조심해야 돼.
잭 이제 빠지면은 뭔가 들어.
응.
솔직히 돌아 돌아. 돌아.
응.
할만해. 나 죽여.
그래,
오, 다무까지 얻어 걸렸어.
나도 맞네.
아! 바늘 안 나갔어.
뒤에 다무, 개피.
아, 이걸 질풍을 안 쓰네.
아, 이게 안 맞네. 아깝다.
그니까 아깝다.
아, 나 피 없어.
14,
으아, 창작 맞으면 죽는다! <laughs> 제발. 아, 꺼져. 안 맞아. 삼철 먹었다?
괜찮은 판단이었어.
근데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아직.
5초, 4초, 3초.
안 먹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 철거반이 써가지고.
어,
선수.
엘리셔 나와요.
야.
이 진짜 개피.
아우.
총 쏘는 거 보면서 기억난다. 그거 주성키에 거꾸로 나간 팀인가?
응?
아, 그,
내 총은 거꾸로 나간다고. 이런 내 총은 제멋대로 다 앞뒤로 아무렇게 나간다고.
이 총은 청개구리 총이라서 한 번 앞으로 나가고 뒤로 나간다고. <laughs>
할만한가?
지금 이 전쟁을 끝내겠어.
조금.
애매한데.
근데 작은 애라서 긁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카루슈가 와서 좀 딜해야 될 것 같은데.
택시다.
뭐 이렇게 아파? 뭐 이렇게 아파?
뭐야? 이중만병 뭐야?
아, 뭐 이렇게 아파?
뭐야, 뭐야.
직격의 거인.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클리브 각된다.
응? 이거 궁 맞춰도 죽이기가 힘들어, 이 상태면.
라이언 뭐해?
맞으면 다
살짝.
라이언 뭐해?
아니, 라이브
끝내겠어.
여기서 싸워? 여기서 싸우는 거 킹만 해. 카루슈, 카루슈 아!
오, 쉣.
이건 킹만 하지 않아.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왼쪽에 엘리셔.
안 돼. 안 돼.
어이, 두 명. 아,
아, 나 저 공 범위 진짜 아직까지도 모르겠다. 그러고
저거,
내가
흉터를 끊어주지.
아,
쏘면 여기는 안 맞고 저기 쏘면 난 청개구리 총으로 맞아.
고수야? 클리브?
역시 1대1 최고봉.
어, 왜
와, 다 개핀데, 리얼.
엘리시 딸피, 엘리시 딸피, 엘리시 딸피, 엘리시 딸피.
내가 피가 없어.
게틀!
아,
어, 졌어?
클리브
와, 엘리셔 이길 수 없다, 카인으로.
와, PP 어시스트만 모아도 2stack이다.
What? My God.
아, 라인이 여기 있네.
전투 참여. 100, 111, 무슨 일.
돌아가.
어?
이대로는 개죽어.
야!
아, 이거 죽어. 아. 라이언까지 왔네.
나왔네요.
엘리셔 공 맞으면 미니맵도 안 보이던가?
아니, 보여.
미니맵은 뭐예요?
근데 본인이 보는 미니맵 안 보이고, 다른 시야로 보이는 미니맵 보여.
아, 시작.
아, 뭐야.
자, 확실히 엘리셔 저래 보여도 1대1 진짜 센 것 같긴 해.
어,
아, 철거반! 아직 철거반이 캔슬했어.
아우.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뒤에 L.
아, 말치가
믹서기에 곱게 간 라이언을 드셔보세요.
사람 만드는 나이.
이 정도.
말도 안 돼.
아, 잠깐만! 와, 뭐,
뒤에 공각 나왔다.
난 여기서 죽을 생각 없어.
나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어디야?
나이스.
괜찮은 판단이었어.
하나 죽였고.
할만해, 할만해.
레통 콤보 미쳤는데? 요즘 레통 왜 이렇게 잘하냐?
어, 그러니까.
저거 레나 1등이네.
트루프 때 저희가 먼저 쳐야겠는데, 아, 안 되는구나.
되겠네.
우리 다 타임이 없네.
37초.
카로슈보다는 먼저 나오고, 먼저 카로슈는 안 되나?
오른쪽에 엘리셔?
제가 나 없이도 여섯 개, 나 없이도 잘 먹습니다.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나이스, 나이스.
어디로 가나요?
나 라인 밀고 올게. 뒤에 거.
최후의 방아쇠를 당길 순간이 왔어.
아, 라이언이 또 궁 쓸 것 같은데? 뭔가 삐리?
Grenade launcher.
괜찮은 판단이었어.
어, 잭이 자꾸 그거 본다. 간 본다.
이 정도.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아싸, 공 뺐다.
<laughs>
땅땅땅땅.
내가 슈퍼점프 보여줄까?
슈퍼 점프.
아,
아!
다음 기회.
테란 두 개는.
아!
테란 나도 참 재밌다.
음. 캐논이, 음? <laughs>
<laughs>
야, 슈퍼점프 간다, 간다, 간다. 볼 사람.
대박, 대박.
슈퍼점프! <laughs>
뭐야? 뭐예요?
도성락, 도성락.
나도, 나도 슈퍼점프 가능한데.
어떻게 한 거야?
해볼까?
물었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점프.
절대로요.
어?
잠깐만. 오, 나이스.
아씨, 저러다가 하네.
쭉 들어가, 쭉 들어가.
하하.
들어가.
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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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뒤에, 잭. 뒤에 잭.
어, 뭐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아,
여기 어디에요? 씨발.
아, 이거 색 때문에.
네.
뒤에 있었네?
네.
와, 어, 어.
와,
나.
레그람 120원? Flex. 뭐야, 카루슈 회탱이네. 터치다운!
고자의 생명이 8초 늘어났군.
버티나, 근데 이거?
80초 더 늘려줘.
어? 돌아가나? 아, 안 돌아가지고.
아,
어? 될 것 같은데?
라이언 있어가지고 힘들겠네.
망했어, 라이언.
짧게.
이거 좀 싫어요?
몇통 개 잘한다니까?
형, 꼬리 흔들어봐. 애들 안 나가게. 아, 까비.
라이언 twerking.
이거 근데 확실하게 trooper 한 번에 가는 거 아니면은 기방이 낫긴 해.
벨로스면 전지? 등치?
진짜 차라리 공치 나왔으면 좋겠다.
어.
제발 공치. 전진 나오면 안 돼. 오, 나이스.
아,
어, 근데 빼앗겼습니다면 우리 팀이 딜 좀 넣은 거 아닌가?
어잉?
갑자기 뜻이 북분위기 불어네.
그랬나?
그거 아니야? 철거반?
그런가?
음.
이거 엘리셔 돌아오거든요.
달리자. 아, 이제 한 번 더 피.
망했다.
아,
뭐야, 왜 맞아, 이게?
이 정도.
엄마 살려줘. 엄마 살려줘라!
이거 형 막혀있어, 막혀있어.
엄마 살려줘라.
가고 싶은데 막혀있어. 라이언 궁.
아,
아니, 근데 카로스 맞은 게 해봐야 내가 저까지 산다고?
아,
아, 진짜, 제발. 궁 진짜 성공을 못하네.
아, 내 바늘.
클리브 컷.
오른발.
이제 1분만 버티면 된다.
할만한데?
오, 존나 오, 대박. 관음. <laughs> 가두리 양심.
아, 공치 존나 빨라. 말도 안 돼.
아, 라이언 저 shift에 눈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이, 쭉.
이거 차라리 천천히 잡는 것, 아니다, 어차피 잡으면 끝나나? 딜이 되나, 이거?
날 원망해도 좋아.
오, 이거.
오!
Hidden 120 stack.
히든이다.
이야, 게임 24분 동안 해가지고.
이거, 아, 애매한데. 하나만 깰까?
되려나?
깰만해.
아니면 라이언 따고 나오세요.
깨고 트루퍼 먹어도 돼.
라이언 따고 나오세요. 라이언 따고 나오세요.
이러면 엘리셔 나올 텐데?
근데 엘리시 나와도 되긴 해.
속으로 나한테 끌었어? 보자.
숨통을 끊어드리지.
뒤에 엘리셔야?
나 트루퍼 간다.
어, 나이스. 이거 밖에서 잡으면 대박.
오, 대박.
간중, 간중.
이거, 쟤
아, 못 먹나.
괜찮은 판단이었어.
블링크 없어?
오씨.
나이스. 못했다.
아, 회복된다.
나이스. 이거 끝났다.
치어까지.
Trooper 가자.
오케이.
고철에 불과해.
잭만 조심하면 되거든? 바로 극딜하고.
전지가 좀 낫다.
이거 들어갈 때 그리고 가면 무조건 조심하고. 원딜 햇빛이 아껴놨다가.
네.
이거 기방 내가 할게. 기방 내가 할게.
달려.
카로슈도 가는 것 같은데?
엘리전인가?
예.
우린 전지도 있다고.
신상.
아, 다 못 가져왔네. 3명 왔는데? 이겼다.
아, 좋아요.
근데 쟤네 왔어도.